경진월에는 천간으로는 편인, 편인은 부정적인 생각, 걱정, 기발한 아이디어, 문서, 공부, 자격이 되는데 편인이 상관과 합을 합니다. 상관은 나의 표현력, 천재성, 나의 재주, 능력, 내 일도 됩니다. 임수일간 분들은 올해 이직이나 창업을 하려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. 편인과 상관이 합을 하니까 상관의 내 일과 편인의 공부, 학문, 문서가 되니까 내가 상관 생재로 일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에 공부를 한다던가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 한 달로 보여집니다.